자, 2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 자, 근의 부호를 따지는 문제다 이 말. 근데 부호를 따지는 거는 어디에서만 가능해? 실수에서만 가능한 거지. 실수여야 부호를 가지는 거잖아. 알겠지? 대소관계를 가지는 거는 뭐? 실수입니다. i가 들어가는 순간에 부호 있어 없어? 없고, 크고 작은 대소도 있어 없어? 없는 겁니다. 왜? 존재하지 않는 놈이니까. 알겠지? 그래서 양수, 음수, 부호 따지는 거는 전부 어디에서? 실수에서 가능한 일이에요. 이해됐지? 자, 잘 봅니다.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equal 0. 자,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인데, 첫 번째, 요 놈의 두 근 알파하고 베타가 모두 양수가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노? 이 말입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 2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하고 베타가 둘 다 음수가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알파 베타가 서로 다른 부호를 가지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 이 말입니다. 잘 봅니다. 자, 이 두 놈이 모두 양수가 되려면 일단 요 두 놈이 실수가 돼야 되겠지. 그럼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실근이 돼야 되겠지? 2차 방정식 두 근이 실근이 나오는 조건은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근의 공식에서 근호 안에 들어가 있는 놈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실수인 근이 나오는 겁니다. 알겠지? 일단 입말을 만족해야 뭐 부호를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자, 이거 만족하면 두 놈은 실수제. 방금 둘 다 양수가 되려면 자, 두 놈을 더해준 놈이 양수고 두 놈을 곱해준 놈이 양수가 되면 이 두 놈은 양수가 된다 하는 겁니다. 이해됐지? 그래서 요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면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될 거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지? 자, 다시 판별식 D는 뭐 때문에 해야 된다고?
실수가 돼야 되니까. 알겠지? 부호를 가지려면 그 놈이 실수가 돼야 되니까 실수가 되도록 하는 게 뭐? 판별식 D가 0 이상 이 말입니다. 이해됐나? 이제 실수니까 더한 놈이 양수, 곱한 놈이 양수면 둘 다 양수 되는 거지? 그 다음 두 번째, 두 놈이 모두 음수가 되도록 하려면 이랬습니다. 음수도 역시 뭐 부호를 가져야 되는 거지. 그럼 첫 번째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게 나와야 되는 거야. 실수가 나와야 되고, 이제 실수니까 둘 다 음수가 되려면 더한 놈이 음수가 되고 곱한 놈이 뭐 양수가 되면 둘 다 음수 되는 겁니다. 알겠지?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2차 방정식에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된다 이라면 요 세 가지를 만족해야 된다 하는 말입니다. 됐습니까? 자, 뭐뭐뭐를 가지고 따지? 판별식 D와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가지고 부호를 따지는 겁니다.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서로 다른 부호를 가지는 조건입니다. 자, 서로 다른 부호를 가진다 이러면 이놈도 역시 부호니까 본래는 판별식 D 해야 되겠지? 근데 임마는 판별식 D가 필요가 없습니다. 자, 왜 필요가 없는가 하면 잘 봅니다. 판별식 D라는 놈은 B제곱 마이너스 4AC 근의 공식에서 근호 안에 들어가 있는 이놈인데 서로 다른 부호를 가지니까 더한 놈 임마는 양수도 될 수 있고 음수도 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놈도 역시 필요 없습니다. 알겠지? 둘 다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서로 다른 부호니까 두 근의 곱은 뭐 돼야 돼? 이거는 음수 돼야 되는 거지? 부호가 반대니까 곱하면 음수잖아. 잘 봅니다. 두 근의 곱인데 근과 계수에서 두 근의 곱은 A분의 C지. 맞나? 요게 음수가 되기만 하면 판별식 D는 무조건 양수 나오게 돼가 있습니다. 요 놈이 음수면 A하고 C하고 부호 반대지? 부호 반대니까 곱한 놈이 음수제? 마이너스 4를 곱하면 요거 양수제? B제곱도 양수제? 더하면 이건 무조건 양수 나오게 돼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부호 할 때도 판별식 D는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다 이 말입니다. 제일 편한 겁니다. 알겠지?
자, 다시. 둘 다 양수. 모두 양수. 이 말은 모두 다 해라 이 말. 판별식 D도 하고 두 근의 합도 하고 두 근의 곱도 따지라 이 말이. 알겠지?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나오도록 임마도 모두 다 따지라 이 말. 판별식 D 양수. 더한 놈 음수, 곱한 놈 양수. 알겠지? 서로 다른 부호 임마는 오로지 뭐만 하면 돼? 곱이 음수다 요것만 하면 된다 이 말. 이해됐지? 근의 부호 이놈도 정확하게 정리해 놓습니다. 자, 잘 봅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다 이랬습니다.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도록 요 정수 K 최대값을 구하시래. 자, 잘 봅니다. X제곱 더하기 2 갈로 K-4의 X, 그 다음에 뒤에 K제곱 더하기 2 이꼴 0. 자, 요 놈의 두 근이 모두 양수다 그래. 그럼 세 가지 모두 따지라 이 말이에요. 첫 번째, 부호를 가지기 위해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예요. 알겠지? 자, 중간에 짝수니까 짝수 공식에 판별식을 쓸 겁니다. 짝수 판별식을 4분의 D라고 합니다. 됐지? 2로 나눈 거 제곱, K-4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앞 D, 임마가 0보다 크거나 같게 나오도록 이 말이에요. 알겠지? 첫 번째 조건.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하는 겁니다. 전개해버리니까 K제곱 마이너스 8K 더하기 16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차가 없어지는 거지? 그 다음에 이놈 요리 넘어가니까 8K가 작거나 같네. 그 다음에 남은 거 14. 알겠지? 양변을 8로 나눠주니까 약분하면 얼마? 4분의 7 이하. 요래가 범위가 하나 나오는 거예요. 판별식 D에서 나오는 범위. 자, 둘 다 양수니까 요번에는 두 근의 합이 양수 나와야 돼. 맞지? 두 근의 합이니까 근가의 수 마이너스 1분의 마. 그래서 마이너스 2 k 마이너스 4 이놈이 양수 이 말입니다. 알겠지? 양변 마이너스 2로 나눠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지?
그 다음에 이놈이 넘어와서 K 범위가 또 제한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세 번째는 두 근의 곱 알파 베타 임마도 양수입니다. 두 근의 곱은 1분의 요놈이 K제곱 더하기 임마가 양수. 임마는 항상 성립하는 거지? 제곱에 2 더하면 무조건 양수다. 여기에서는 모든 실수 이래 되는. 그럼 결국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려면 임마 만족하고 임마 만족하고 이놈 만족해야 되는 거지. 다 만족하는 거니까 결국 뭐가 돼? K가 4분의 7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 말이야. 됐지요? 그 안에 있는 정수 K의 최대값 이런 제일 큰 거 얼마? 1 이래 되는 겁니다. 알겠지? 근의 부호 따지는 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그래서 꼭 할 줄 알아야 돼. 판별식 D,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따지는 거. 또 봅니다. 자, 89번은 요 2차 방정식이 한 개의 양근과 한 개의 음의 근을 갖도록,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이 말이죠. 근의 부호가 다르다 이 말이죠. 그럼 요때는 뭐만 하면 돼? 딴 거 다 필요 없고 두 근의 곱이 음수 요 놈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지? 판별식 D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답은 똑같이 나올 거니까 고생하고. 자, 두 근의 곱 등가의 수 1분의 이놈이제 3-k 임마만 음수 요래 되면 되는 거야. 이거 나오면 좋겠지? 마이너스 k 넘어와서 크다지. K가 3보다 크다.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두 근이 모두 양, 두 근이 모두 음은 세 개를 다 해야 되고, 근의 부호가 반대다 하는 거는 뭐 곱만 하면 되는 거야.
자, 90번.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되도록 이래. 자, 둘 다 음수니까 귀찮은 거지? 세 개 다 해야 되는 거야. 첫 번째 판별식 D 합니다. 자, 중간에 짝수 보이니까 이거 2로 나눠가 짝수 판별식을 쓸 겁니다. 2로 나눈 거 제곱. 그래서 앞에 놈은 4가 되고 갈로 제곱, 그 다음에 빼기 앞 D 요래 되는 거예요. 그럼 4에다가 뭐 k제곱 더하기 1, 이게 0보다 뭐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전개한대. 4k제곱, 그 다음에 2k에 8k, 그 다음에 4, 뒤에 놈 마이너스 4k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그럼 2차가 또 없어지지? 상수도 없어지네. 8k가 0 이상이 되려면 k가 0 이상 이 말이야. 알겠지? 한 놈 찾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둘 다 음수니까 더하면 음수 나와야 되지? 근과일치에서 마이너스 임마분의 이놈 요래 되는 거야. 됐지요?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1분의 중간에 놈이 뭐? 4에 k 더하기 1 요래 되는 거야. 이놈이 뭐? 음수 이 말이야. 자, 잘 봅니다. 분모 이거는 무조건 양수지. 그러면 전체 이 값이 음수가 나오려면 분모는 양수니까 요 놈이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되면 되는 거지? 알겠지? 요 놈이 음수 이 말입니다. 양면에 마이너스 4 나나가 k 더하기 1이 부등호 방향 바뀌는 겁니다. 그럼 이거 넘어가니까 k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요만 나오는 겁니다. 알겠지? 또 하나 찾았습니다. 이제 세 번째 두 근의 곱입니다. 자, 두 근의 곱은 양수. 두 근의 곱은 이놈분의 이놈이 적어주니까 k제곱 더하기 1분의 4네. 임마 양수 돼야 되는데 임마 무조건 양수지. 분모 양수, 분자 양수. 이거는 모든 수 이래 돼. 알겠지? 그럼 결국 요놈하고 요놈하고 동시에 만족하면 되는 거야. 답은 둘 다 만족하는 거는 임마지? 0 이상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2차 방정식의 근의 부호가 어떻게 나오도록 하는 거야. 판별식 D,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잘 기억합니다.
자, 91번 봅시다. ABC는 모두 양수다 이랬대. 그 다음에 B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게 나온다 이랬습니다. 요 2차 방정식의 근에 대한 설명 옳은 거 이랬네. 보니까 서로 다른 뭐 양의 실근, 양의 중근, 음의 실근, 근에 부호가 붙어 있는 거지. 근에 부호가 붙어 있으니까 뭐 따져야 돼? 판별식 D부호, 두 근의 합의 부호, 두 근의 곱의 부호 따지라 이 말입니다. 판별식 D는 양수다 이랬지. 0보다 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온다 이 말이지. 알겠지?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을 하니까 마이너스 뭐야? A분의 B지. 근데 문제에서 A, B, C는 다 양수다 이랬지. 그럼 이놈의 부호는 뭐나? 임마 양수, 임마 양수 앞에 마이너스니까 이거는 음수제. 두 근의 곱은 A분의 C인데 임마 양수, 임마 양수니까 곱은 양수제. 합이 음수, 곱은 양수, 두 놈의 부호는 둘 다 음수제. 알겠지? 더해가 음수, 곱해가 양수 되는 거 둘 다 음수잖아. 서로 다른 두 음수 3번이 답이 되는 거야. 이해됐습니까?